와우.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울랄라 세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션입니다. 오! 오래 기다리셨죠? 아, 앞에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어, 음악과 노래로 어, 분위기를 한껏 돋궈줬는데 저희가 마지막 무대예요.
네. 네. 그죠. 맞습니다.
긴장됩니다.
특히 앞에, 앞에 백청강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원래 Heartbreaker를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네.
아까도 뒤에서 봤는데, 아, 근데 생각 이상으로 춤을 너무 잘 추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네. 아까 뒤에서 무대를 하시는 걸 직접 광선이가 보고 대기실로 와가지고 어, 큰일 났어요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왜? 그랬더니 너무 잘하세요, 백종원 씨가.
네. 아니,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건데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에요.
네.
와. 두 번째로 우리 또 미친 고음.
네. 미친 거.
<laughs> 고음 종결장.
미친 게 아니라고요.
<laughs> 와, 손승연 씨 실제로 보니까 아니, 진짜 지붕이 뚫릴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울랄라 세션 마지막 주자로 임무가 막중합니다.
네. 저희는 진짜 즐겁게 놀다 가는 게 임무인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준비되셨죠, 여러분? 뒤에 계신 분들 저희 잘 보이고 잘 들리나요? 와, 장난 아니네요.
와, 목소리가 작아요.
정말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약, 네.
제 일, 일, 일 층에 계신 분들 안 보이겠지만 뒤에 지금 한 칠만 명 정도 와 계십니다.
장난 아니에요.
와.
웬만하면 영통대로 막아야 칠만여 명이 오는데.
그러니까 어, 소리 봐, 소리 봐, 소리 봐, 소리 봐, 소리 봐.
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일요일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더 즐거운 공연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즐겨주시고 어, 저희의 공연은 여러분들의 호응에 따라 곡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콘서트인데요?
네, 콘서트인데도 콘서트인데 앵콜이 몇 곡이 준비되어 있죠 오늘?
콘서트인데도 불구하고.
스물여덟 곡. 스물여덟 곡 앵콜로 준비를 했으니까.
네.
<laughs> 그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호응이 진짜 좋으면 마지막에 백청강 씨, 손승연 씨 다 나와서.
네. 그렇죠.
그죠, 그죠?
네. 가지 않고 기다리는 거죠, 저, 여러분들을.
오케이. 어, 호응 안 좋으면 앵콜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예 없어.
앵콜 없고, 혹시 집에 못 가실, 차 끊겨가지고 집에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텐트 준비해놨으니까요.
아예 없고 그냥 갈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뒤에 계신 이 층, 삼 층 여러분들도 다 같이 즐길 준비 됐습니까?
네.
예! 즐길 준비 됐습니까?
예!
그렇다면 지금 당장!
다 전화 걸어갈게요. 전화 걸어.
한 열 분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울랄라 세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너무 무례했습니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당장 하면 전